고령 인구는 빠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 수는 늘고 있지만 현장 인력은 늘 부족에 시달리고 거동이 불편하거나 의사소통이 어려운 어르신들의 경우 기저귀 교체 시점을 스스로 알리기 어려워 욕창, 요로 감염 등 이 차 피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같은 문제 해결을 위해 우리 시는 보건복지부의 시범사업에 선정되어 스마트 기저귀를 보급하고 디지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한 바 있습니다. 스마트 기저귀는 센서를 통해 배뇨, 체온 등을 실시간 감지하고 신속한 교체와 이상 징후 대응을 가능케 해 돌봄의 질을 향상시켰습니다. 스마트 돌봄은 초기 장비 도입과 사용자 교육 등의 비용과 시간이 소요되지만 돌봄 인력의 업무 과중을 해소하고 효율성과 지속 가능성을 확보할 수 있는 혁신적 대안입니다. 이에 의료, 요양 통합 돌봄 체계에 에이아이 기반 스마트 기기를 지속 확대 도입할 것을 제안드립니다.